예, 더 떠가라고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무한정 많이 떠가요? 감사합니다.
이게 시골 인심이라는 거, 여주장의 인심이라는 거를 잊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줘! 뭘 줘?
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주시의 지원을 받아 여주의 가성비 훌륭하고 눈물나게 감사한 곳에서 배를 채워보는 저의 영상을 한번 담아볼까 하는데요. 순도 100% 여주시에서 그 어떤 터치도 하지 않은 윤호찌 스타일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세종대왕이 사랑하고 세종대왕이 잠들어 있는 도시, 쌀하면 빠질 수 없는 도시, 참으로 괜찮은데 아울렛만 생각나는 도시, 경기도 여주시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처음 가본 곳은 여주에서 아마 가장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싶은 정말로 따뜻한 할머니 식당입니다. 갑자기 기와집이 있어서 좀 신기했는데 뒤로는 아파트도 이렇게 있고요. 가성비가 좋다 해서 외곽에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나름 구도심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식당이었어요. 영업시간과 휴식시간 확인해 주시고요. 내부는 외관에서 느껴졌던 그 느낌 그대로였고요. 웰컴 푸드로 셀프로 즐길 수 있는 삶은 달걀을 주시고 후식으로는 요구르트도 주십니다. 메뉴판입니다. 무엇보다 여기는 저 백반이 유명하고 소주 가격 보세요. 좋죠. 원래는 요즘 제육을 자주 먹으니 이번에는 오징어 볶음을 먹어보려 했는데, 혹시 아침에는 백반만 되나요? 오징어 볶음도 먹을 수 있나요?
오징어는 아직 안 들어왔어. 좀 있으면 들어오는데 시간이 걸려서 백반이나 아마 제육볶음 같은.
아, 제육볶음 먹어봐도 되나요, 그럼? 자, 먼저 백반 나왔습니다. 아, 좋죠. 흑미밥과 콩나물국을 시작으로 무파래 무침, 콩나물 무침, 열무김치, 옛날 소세지, 계란말이, 알 수 없는 야채볶음, 고사리 무침, 어묵볶음, 고등어구이까지 해서 10가지 반찬이 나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다음 주문한 제육볶음도 나왔습니다. 비주얼을 보니까 이건 무조건 술안주네요. 이렇게 양도 넉넉했고요. 정성과 맛도 아주 훌륭할 것 같은 제육볶음이었습니다. 거기에 삶은 달걀과 요구르트까지. 여주에서 첫 식사, 요 계란. <laughs> 예. <laughs> 야, 여주를 처음 와봤네요. 처음. 진짜 유튜브 한 6년 넘게 하면서 여주를 또 덕분에 잘 먹고 가네요. 와, 제육볶음. <laughs> 양이 많아, 양이 많아. 와. 아, 이거 술안주다 이거. 요거 근데 제육볶음도 좀 달달한 느낌의 맛. 달달해요. 아, 좋다.
하나값도 되는데 한 사람.
와. 오는데 뭐 얼마나 걸렸어? 이게 누구냐면은 <laughs> 오늘 저희가 뭐 찍을 게 많아요. 이게 찍고 뭐 또 이제 5일장도 가보고 뭐 여기저기 가볼 생각이라 뭐 도와줄 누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지인을 모셨습니다. 대박이야.
얼마예요?
5,000원인데 요거도 주고 계란도 주고 저기 다 알아서 가져가서 먹어.
아, 요구르트 필수지. 아,
근데 여기 보면은 길거리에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
네, 여기만 딱.
근데 갑자기 오는데 핫플이야. 지금
누가 이제 여주 핫플이네 보니까. 진짜.
<laughs> 지인이 좀 까봅니다. <laughs> 좋은데? 보통 뭐 지인과 함께 했습니다 하면 뭐 여기 여주에 사는 지인과 함께 하던가 이래야 되는데 서울에 사는 지인한테 야 빨리 내려와 <laughs> 1시간 반 넘게 걸려가지고 미안합니다.
예, 성수에서 왔습니다.
<laughs> 성수에서 온 것 치고 너무 사투리 아닌가요?
<laughs>
<laughs> 뭐야?
어떤 반찬이 제일 맛있어요?
계란말이. <laughs>
6,000원에 근데 이런 나온 데가 없으니까 요즘에 진짜 먹을만해 진짜.
그러니까. 여주 진짜 아울렛 때문에 한 2번인가 3번밖에 안 와봤는데 여주란 곳을. 근데 솔직히 조금 요거보다 부실한 백반이고 이러면 우리가 또 이제 여주 한번 뭐 기회 되시면 오세요 이런 영상에는 내가 해도 괜찮을까 생각할 뻔했는데 여기 뭐 괜찮네. 충분히 시작을 여기서 해도 괜찮겠다 싶은. 저 여기서. 건강하시고요. 예, 건강하세요 할머니. 예. 네. 예. 아, 요구르트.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할머니, 예.
그 뭐야?
이거 드세요.
아이고 왜 그래?
아, 너무 이게 퍼주시기만 하니까. 예.
정말 미치겠어.
가볼게요. 너무 잘 먹었어요. 예.
이것도 그냥 가져가.
한 개만 있어. 한 개만. 예, 예. 다음으로 간 곳은 여주한글시장이라는 곳인데 여기에 모란시장에 이어 수도권에서 두 번째로 큰 재래시장인 여주 5일장이 열린다고 해서 가봤어요. 5일장은 매월 5일과 10일에 열리고 진짜로 이렇게 길게 형성되어 있네요.
자, 그럼 5일장 한번 가볍게 쫙 둘러볼게요. 그죠? 5일장에는 각종 씨앗들 꼭 팔죠. 싱크로나이즈 공연도 하고요. 각종 약재도 파는데, 이야, 효능이 돌아가신 줄 알았던 허준이 여주에 있었습니다. 역시 시장하면 추억의 빵집도 있죠. 특히 저 사라다빵. 거기에 분식도 빠질 수 없죠. 와, 가격도 참 좋습니다. 거기에 요것도 꼭 있죠. 이군 다이소. 저렴합니다. 좋아요. 근데 엿은 찔끔만 줍니다. <laughs> 그리고 새도 꼭 팔아요. 오늘은 토끼하고 닭은 없네요. 거기에 고구마와 땅콩, 게? 역시 5일장입니다. 재밌어요. 가다 보니까 돈가스도 파는데 시식도 가능하고요.
예, 많이 드세요. 이거 드시고 부자 되세요.
아, 먹으면 부자까지 되나요?
예, 사가면 빨리 부자 되고 안 사가면 늦게, 아주 늦게 부자 되고.
너무 안 살 수 없게.
예, 부자 빨리 되세요, 사장님. 정말. 예.
와, 기름 보세요. 아주 깨끗하죠. 저렇게 등심 돈가스 하나, 둘, 치즈 돈가스 하나, 닭 안심가스 2개 해서 저게 10,000원입니다. 아주 좋죠. 저거 한 팩을 사고 가다 보면 또 팔남매 만두 찐빵 도나스라는 집이 있거든요. 저기가 또 유명하다고 해요. 안쪽에서는 직접 만두를 열심히 빚고 계셨고요. 저렇게 큰 찐빵 3개가 2,000원이고 만두 가격은 요렇습니다. 만두도 구매했고요. 이거를 다 들고 간 곳은 여기입니다. 이것저것 팔고 있지만은 저 선지국밥이 무한리필 된다는 여기서 다 같이 먹어볼 거예요. 국은 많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이거 무한정 진짜요. 선지는요.
아, 선지 무한리필이에요?
아, 무한리필이에요.
아,
아이, 시골에서 다 그렇지 뭘. 우리만 그런 거야.
예, 더 떠가라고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무한정 많이 떠가요? 감사합니다.
이게 시골 인심이라는 거, 여주장의 인심이라는 거를 잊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줘!
자, 이렇게 한상, 아니 술상 차려봤습니다. 든든한 선지국밥 이렇게 나왔고요. 만두는 반반, 고기만두 속은 이렇고요. 진짜로 수제 느낌이 아주 팍팍 나죠. 그 다음 김치만두 속도 보면 아주 정성스럽죠. 마지막으로 돈가스까지 해서 환상적인 술상이 완성됐습니다. 와, 이거 <laughs>
한가득인데. 자, 들어가자.
아. <laughs> 아, 탄산 같은 게 세진 않고 순하고 부드러우면서 달달한 국밥도, 야.
맛있네. 예. 아, 진짜 부드럽다. 선지가 한가득인데.
아, 시장 영어로 뭐야?
시장이요?
Local
마켓? Local market.
market. <laughs> 구산의 사투리가 로컬 마켓.
아, 맛있네.
아, 솔직히 괜찮.
아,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돈가스가, 저 진짜 돈가스가 10,000원인 게,
아, 와.
방금 저희가 요거 산 국밥집 바로 건너편에 자리가 이렇게 쫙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편하게 드시면 되는데, 물론 우리 강한 어르신들이 많아. 갖은 등산복이란 등산복 브랜드는 다 있습니다. 여기 뭐 진짜 맘모트, 뭐 K2 여기 다 있어요 여기. 그리고 위아래 다 등산복을 맞춰야 돼. 아니면 등산화까지. 아니면은 여기 못 들어와.
등산복 없으면 진짜 못 들어올 것 같아요.
와.
딱.
만두 먹어봐. 정말 정성스러운 재료 딱 돼 있으면 그래도 좀 기분부터 밥 먹고 들어가니까. 속재료.
저 지금 한 개에 500원?
부산 자갈치 시장에 있는 선짓국 먹어봤어?
아, 예. 아니요, 안 먹어봤어요.
부산 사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인데, 형님 그러면 그 김포에 다 먹어봤어요, 형님?
역시 부심이 있네. 바로.
아.
아, 그럼 형님은 <laughs> 아, 시장 이런 거 괜찮구나.
<laughs> 야옹. 아, 지기. 와, 아니 근데 형님 거기서 그래 먹고 들어가네요, 근데. 아니 잘 먹는다 확실히. 그리고 저는 진짜 놀란 게 5일장 하면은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뭐 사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놀러 온 사람들 이렇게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사람 좀 있구나. 예, 생각보다.
우리도 지금 보면 많잖아, 사람.
예, 일반 그냥 시장보다. 그래서 좀 약간 놀랐어요. 그래서.
와, 치즈 돈가스.
아, 지인. 아.